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엔입니다. 자, 오늘은 의자 리뷰입니다. 요번에 제가 이사한다고 제닉스에서 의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사한 지가 한 두 달 정도 되었는데 이 제가 두 달 동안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감사하는 뜻으로 이 협찬 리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자택근무도 많으시고 또 저처럼 앉아서 장시간 근무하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일단 손목이 나가서 손목 관련된 이 건강 관련된 제품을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의자, 의자가 정말 많은 시간을 저와 함께 보내기 때문에 의자 고를 때 약간 까다롭거든요. 진짜 건강에 신경 쓰지 않으면 진짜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 아프다 보면은 아예 스케줄 전부 다 아예 캔슬하는 경우도 생겨서 정말 건강을 잘 신경 써야겠더라고요. 처음에는 허리가 아프니까 서서 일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았는데요. 서서 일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결국에는 피로감 때문에 앉아서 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시중에 떠도는 저렴이 의자를 사용해 봤더니 품질이나 퀄리티가 너무 안 좋기도 하고 실제로 의자도 편하지가 않아서 어, 좀 고민하고 있었던 차였는데 제닉스에서 보내주신 요 의자, 요게 이제 게이밍 체어로 나왔지만 저는 작업용으로 썼는데 어우 괜찮더라고요. 의자는 역시 좋은 거 써야 된다는 거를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.
토트넘.
작업하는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요. 상당히 의자가 크고 무겁습니다. 여자 혼자서 조립하기는 힘들고 하지만 남자라면 얼마든지 혼자 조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손흥민과 콜라보한 토트넘 의자, 뭐 손 의자, 아들 의자라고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일단 의자는 일단 편안하고 견고하고 그 다음에 소재나 마감이 좀 좋아야 되고요. 디자인도 좋아야겠죠. 일단 편안한 부분부터 살펴를 보면 일단은 쿠션이 목 쿠션하고 허리 쿠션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뭐 레자나 인조가죽 이런 것보다도 어, 훨씬 피부 닿을 때, 어, 부드럽고 감촉이 괜찮습니다. 레자나 인조가죽은 차갑잖아요. 그래서, 어, 겨울에는 특히나 좀 그런데 요거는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이 엉덩이 쿠션 중요하죠. 근데 요게 너무 물렁물렁 거려도 안 좋고 너무 단단해도 안 좋은데 제가 볼 때는 좀 적절하고 어, 쿠션감이 괜찮고, 어, 단단함도 가지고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요게 이제 너무 물렁물렁 하게 되면은 오래 앉으면 이렇게 주름이 지거나 막 그러거든요. 소파 같은 거 보면. 근데 그런 재질은 아니라서 오래 사용해도 이 마모가 덜 되고 주름도 안 갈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틸팅 앞뒤로 되고요. 팔걸이 높이 조절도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.
등받이 백팔십 도 조절 당연히 가능하고요. 이 레버가 이 아래쪽이 아니고 사이드에 있어서 이 고속버스에서 그냥 의자 조절하는 것처럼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등받이 조절할 때, 각도 조절할 때 이게 단계별로 돼 있어 가지고 딱딱딱딱딱 하면서 그 정확한 각도를 이게 느끼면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일단 견고하게 되어 있어요. 일단은 무겁고 튼튼하고 일단 삐그덕 소리가 없습니다. 뭐 찾아보니까 의자 이게 리프트가 뭐 클래스 포의 가스 리프트 방식이라고 하는데 일단 그 리프트 튼튼하고요. 제 몸무게가 어느 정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게 잘 지지해 주는 것 같고요. 의자 지지하는 이 프레임 자체가 메탈 베이스 프레임이라서 정말 저처럼 무게가 나가는 사람들도 튼튼하게 잘 버틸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. 바퀴가 좀 중요한데요. 이 휠도 폴리아미드 고강도 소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튼튼하고 그 굴러갈 때도 소리도 잘 안 나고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소재나 마감이 아주 굉장히 확실하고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아, 이거는 돈값을 하는 그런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일단은 마지막으로 이제 디자인인데, 디자인 딱 보시면 알겠지만 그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안 좋아할 수가 없는, 남자라면 안 좋아할 수 없는 그러한 디자인이죠. 그리고 일단은 적절하게 소재가 잘 어우러져 있어 가지고 이 화이트 컬러인 제 방과 그 다음에 조명, 그리고 이제 네이비 컬러가 검은색하고 또 너무 잘 어울리는 거죠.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물론 남자라면 핑크인데 이 네이비도 용납이 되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, 이 의자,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의자, 어, 추천을 드릴 만하냐? 가성비로 싸고 저렴하고 그냥 의자 되면 됐지 하는 경우가 있고, 아니면 조금 좋은 품질의 가격이 비싸더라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게 있고 한데, 의자 쪽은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가성비로 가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이유는 즉슨 뭐냐면 건강하고 관련되어 있고, 그리고 한번 잘 좋은 걸 사두면은 의자가 안 부서지고 정말 오래 가기 때문에 이 튼튼함과 그 다음에 내구도와 이런 걸 따진다면 어느 정도 괜찮은 의자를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굉장히 많은 시간을 쏟잖아요. 그냥 어쩌다 한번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저처럼 이제 작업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게이머신 분들은 장시간 앉아서 의자에 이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의자의 퀄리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은 그 게이밍 체어라고 하지만 저 게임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작업을 더 많이 하고 결국 오래 앉아 있어야 되는 거는 항상 뭐 게임이든 작업이든 똑같기 때문에 오래 앉았을 때 제가 두 달간 실제로 사용해 봤을 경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왜 어, 다른 분들도 이 의자를 사용하신, 하시는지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뭐 제가, 제가 만약에 이걸 돈 주고 샀을 때 후회할 만한가? 그런 의자는 정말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 밸런스가 어느 정도 잘 맞는 그런 의자이지 않나 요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. 오늘의 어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